팬이 다른 선수 새우 가주면, 까주면이겠죠?
나갔다
서운하냐고? <laughs> 굳이 많고 많은 것 중에 새우를 까주는 거예요? 음, 몰입이 잘 안 되는데? 어떤 상황에 처해야 새우를 까주는 거지?
어? 뭐야, 그 나도 돌리지 말고.
가족이신가 혹시? 내 팬이지만 어떤 타 선수의 가족분이시면은 그런 환경이 나올 수도? 대충 생각할 거면은 왜 물어봅니까?
안 받을 것
몰입을 해야지. 새우를 까주는 가게에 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누구도 깔 필요가 없어. 서비스 금액에 들어있는 거죠. 새우 가격에. 주인분은 이제 새우 까주는 값으로 노동을 돈으로 환산해서 받으니까 기분이 좋고, 저희는 새우를 안 까도 되니까 기분이 좋고.
어,
저 그냥 집에서 티비 보면서 새우깡 먹으세요.
혹시 아,
새우깡은 아, 새우 안 까도 돼.